일단 뭐 기본적으로 저희 채널 자체가 농구를 통해서 재밌는 예능 컨텐츠를 기본 컨셉으로 했지만 이번 컨텐츠만큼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이번 컨텐츠에서 큰 목표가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은데, 첫 번째로는 제 스스로가 오랫동안 농구를 좋아했고 그래서 농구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농구를 정말 전문적으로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성장을 할 수 있을지, 두 번째로는 농구 선수분들께서 얼마나 힘든, 얼마나 열심히 생활을 하고 이 업에 임하고 있는지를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. 제가 이 컨텐츠를 시작할 때 사실 일각에서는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하는 운동을 우습게 보고 제가 시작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것 같은데, 그런 건 일단 없고 어떻게든 10월 달에 제가 드래프트장에 양복을 입고 앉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것입니다.
곰PD님 일어나세요, 곰PD님.
아, 왜요? 어디 가는 거예요? 오늘부터 이미 컨디셔닝에 들어갔기 때문에 오늘 뭐 농구 하는 거에 있어서 뭐 언제나 준비돼 있죠.
둘, 오케이. 지금 체지방이 얼마 나오신 거죠?
제 체지방량이 34.9% 나왔습니다. 네.
돼지 체지방이 15% 정도.
돼지가 근육질인 겁니다. 제가 문제가 아니라 돼지가 기본적으로 근육질이다.